자, 안녕하십니까. 골프원아시아 씨이오 유한수 리차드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 날씨가 비가 많이 와서 좀 피해를 보신 회원분들도 있을까봐 많이 염려도 되고, 하지만 어쨌든 저희는 글로벌 쪽이기 때문에 에, 그냥 회사의 방향 정책은 쭉 이어서 갈 것이고요. 자, 오늘이 경품경매 삼 회차입니다. 오늘 경품경매 대충 오늘 올라온 상품은 어, 이월된 상품이 있고요. 자, 이월된 상품은 쇼파가, 쇼파하고 공기청정기하고 와인, 그게 지금 어, 백 명, 삼백 에스포인트 백 명인데 지금 한 사십 명 정도가 부족해요. 예, 그 사십 명이 되면 그때 다음 주 수요일날 됐다. 그러면 그때 이제 당첨이 될 거고, 어, 벤츠 올라갔죠. 예, 벤츠 요거는 이제 그 마하바르 바로 밑이 아니고요. 마하바르 최상급 바로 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하바르보다 더 비싼데 대한민국에서 벤츠 두 번째로 비싼 가격이고요. 품위가 느껴지고 에이엠지랑 좀 스포츠카 같은 느낌. 예, 그래서 오백 마력이 품어내는 그 엔진의 소리와 편안함을 그대로 벤츠를 하는데, 한번 어, 회사가 계약을 했고요. 저희가 선수금으로 오십 퍼센트를 먼저 줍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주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리스를 타시라고. 어, 원, 본인이 원하면 삼 년만 했, 원한다 하면 삼 년 하고요. 오 년을 원한다 하면 오 년을 해요. 그 왜 그렇게 해드리냐? 일단은 벤츠라든가 아우디 이런 거는 세금이 많이 나가요. 그러면 저는 사실 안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이 골프원 아시아를 만나서 정말 한번 행복을 느끼고 실제 차량을 타시라는 뜻에서 어, 취득세, 등록세가 일단은 리스로 뽑기 때문에 마음대로 기름값만 내고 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본인이 삼 년이든 오 년이든 마지막 그 약정 끝나면 저희가 이제 일시불로 남은 금액 전부 드려서 명의전까지 시켜드리면 그때부터 본인이 해도 되고요. 그때 나는 어, 경품경매 했는데 또 탔어. 또 탔어. 그러면 차량을 바꾸셔도 돼요. 그러면 그 차량은 어, 본인한테 저희가 드린 거잖아요. 세금 문제 때문에 저희가 리스를 했지만 본인이 그 부분을 어, 팔겠다 하면 저희가 그걸 또 팔아서 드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천사백, 지금 요 차량이 정확하게 이천사백오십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본인이 팔았을 때 오 년 타고 팔아도 벤츠는 벤츠입니다. 칠천만 원 또 생기는 거야.
안 좋아요?
좋아요.
이게 벤츠 얘기하니까 크게 공감을 못하는데 그 상품 있고, 그 다음에 아우디 에이팔, 어, 아우디하고 지금 벤츠 둘 다 제가 사륜구동을 하는 이유는 안전이에요. 어, 대한민국은 산악지대가 많고 꼬부라진 길이 많기 때문에 안전 차원에서 사륜구동으로 해서 편안함을 느끼라고 이렇게 했고요. 어, 이제 상품은 다음 주부터는 엄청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선택하셔서 추천 번호는 랜덤으로 받듯이 요것도 백 개입니다. 자, 이렇게 백 개면 다음에 이, 이 백 개인데 어떻게 사백 명, 육백 명 걸 어떻게 하냐? 그거는 다음 주에 생방송 보시면 그 방법 아실 거고요. 자, 요 총 백 개 중에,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총 경품 중에요. 여러분들이 벤츠는 크게 와닿진 않죠. 그죠? 오늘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소파 뺐고요.
이거 됐다.
루이비통 가방. 자, 백 에스 포인트로 백 명이 참가를 하셨고요. 내가 여기서 세 개를 넣었다. 그러면 삼십 명 중에 하나인 거예요. 어우, 세 개 넣으셨어? 네 개? 그러면 이십오, 이십오 명 중에 하나인 거예요. 확률 게임입니다. 자, 이거는, 어, 오늘은, 어, 비도 오고 하기 때문에 방송 제가 길게 했더니 많이 편집당한 관계로 편집 안 당하려고 빨리빨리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일단 루이비통, 자, 요거는, 어, 백 퍼센트, 어, 요 제품을 드릴 수 있고요. 나는 현금이 필요해. 현금이 필요해. 그러면 여기에 백, 백 에스 포인트에 백 명이면, 어, 돈으로 따질게요. 어, 한국 돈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육백만 원, 오십만, 오십 퍼센트로 했을 때 오십만 원이죠. 자, 당첨된과 동시에 회사는 그분한테, 어, 의향이 나는 상품이 아니라 돈을 원해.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그분이 등록된 유에스디 주소로 바로 오십 퍼센트 보내드릴 겁니다. 그분이 의향을 표시하시면 그거 급하지 않아요. 나 바로 줘 해도 드릴 수 있고요. 다음 주에 생각해보고 줄게 하면 그때 드릴 수 있으니까 바로 이제 오십 퍼센트를 유에스디 드리면 한 육백만 원이죠. 자, 그거를 또 현금화 시-, 시키고 싶다. 그러면 그걸 다시 회사로 보내주시면 오 퍼센트 뗀 수수료로 계좌로 이체해드립니다.
네.
공감 안 되세요? 자, 그러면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루이비통 빨간색. 자, 압구정동 현대백화점에서 산 거고요. 자, 요거의 주인공 되기 전에 추첨자 한 명 또 나와야 투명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추첨자 중에 누구 하실 분? 어, 나오세요. 마스크 쓰고 나오세요.
아, 꼭 가자, 그거.
자, 일단 빚이 있다 없다?
있어요.
아, 아 빚이 있다? 그러면 좀 그런데 이게 이제 전에 이거 얼굴 공개하면은 전에 남자친구가 찾아올 수 있다 없다?
찾아오고 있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벗겨야 되는데, 그죠?
벗어야지.
벗을까요?
어, 그래 저는 예, 벗는 게 좋겠죠? 인사 좀 잠깐만. 루이비통 천이백만 원짜리 당첨하는 거야.
네.
좀 전에 세 개 넣었어 지금. 여기 지금 좀 전에 세 개 넣었잖아요. 아까 여섯 시에 오셔서 아까 그 글로벌 해외에 계신 리더 사업자들이 너무 모르신 분들이 많으셔서 삼십 분짜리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요. 자, 오늘 저녁에 편집돼서 올라가죠? 기술자님?
네.
예. 그러면은 저녁에 저기 올라가면 그 영상을 통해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오늘 어쨌든 S포인트로 전환했을 때 마음은 어땠어요?
좋았어요.
당첨될 거라는. 근데 만약에 어, 콘도로 저희가 이틀 후에 십사 퍼센트를 받는데 받는 이자 계산해서 S포인트로 넘어간 거고요.
네.
만약에 이게 꽝이어도 후회는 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저희는 한 명 몰아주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오셨으니까 인사 한마디. 네, 여기 전 세계 저기 회원님들 일단 고생 많으시고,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뭐 전에 보고 그 생각나는 남자친구 있잖아.
네.
어, 김철수, 철수야 나 여기 있다. 학동 구 번 출구에서 십 미터 내려오면 여기 오면 나 볼 수 있어요. 그런 것도 괜찮아요. 예. 예.
그럼 뭐 안 하면 안 돼요?
예. 아니요, 안 하셔도 돼요. 가볍게 인사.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예. 그냥 인사.
골프원 회원 누가 누가.
예, 누구누구입니다.
아, 골프원 회원 김양님입니다.
네. 다 되셨죠?
아, 예.
어. 그래요. 많이 긴장이 되셨나 보다. 자, 그러면, 어, 긴장이 되셨으니까 이 긴장감을 집에 가서 풀으시라고,
갑자기 나도 말이 안 나오더라고.
네.
어, 제가 고급 와인.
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준다는 얘기 아니야. 그대로 현금이 있단 얘기야. <laughs> 예, 그거 하나 제가 선물 드릴게요. 자, 자, 드시고. 자, 이제, 어, 루이비통은 일 번부터 백 번이기 때문에요. 여기 공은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당첨이 되시겠죠?
네.
추천번호도 본인이 신청한 거에 랜덤 추천번호 받으셨고, 혹시 번호 기억나세요?
몇 번이지? 세 개나 돼서 모르겠는데.
그래요. 제가 그래서 우리 엠엠 삼천 번이죠. 예?
공사육사.
예, 사장님 거를 봤더니 잠깐만요.
피피, 피피 공사육사.
이 회차 이 회차 경매 이죠.
이거, 이거 아니라고 내 거.
아, 이거 아니에요?
네.
어, 여기 번호가 있는데 이분 다른 분 거 틀었더니 추천 번호가 구십사 번이야.
네. 공란이.
예, 복난이. 자, 그러면 이양윤 사장님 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공사육삼.
자, 잠깐만요. 공 육삼 비밀번호는 얘기하지 마시고요.
사?
자, S포인트 아직도 삼백팔십칠 개 남았네요.
네.
한 오십만 원 돈 돼요. 예, 예, 요게 우리 사장님 경품 전체 이 회차, 이 회차, 이 회차 이 번이죠.
네.
경매장 이 번. 자, 우리 사장님 번호는, 번호는 이 회차 이 번 두 개 있네요.
네. 공사, 공사육일이 하나 있고.
구십 번. 네, 구십 번, 사십사 번 추천 번호 받으셨어요.
사십사 번.
자, 본인 거 되면 이제 환불 하겠죠.
네. <laughs>
돈으로 가져갈 것 같아요? 백으로 가져갈 것 같아요?
돈이요.
돈으로. 어, 저희가 돈으로 가져갔을 경우, 어, 같은 상품을 저희가 현금으로 주고 산 거기 때문에, 어, 또 한 판 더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어떤 회원 중에 한 명이 정말 비싼 루이비통을 차, 이걸 하고 다닌다. 그러면 그분한테 선물로 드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아니, 안 받고 싶으면 얘기 안 해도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주겠다라는 거고, 이렇게 경품경매 하는 이유는 저희가 늘어나는 캐릭터를 소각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오늘 참여하신 분들은 어, 매주 수요일날 참여하신 분들은 금요일날, 또 오늘 토요일날 참여하셨던 분들은 어, 월요일날. 근데 내가 참여했는데 벤츠에 인원이 안 찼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나오느냐? 나오진 않겠죠. 그러니까 캐릭터가 총 백 개가 소각이 됐어. 근데 열 개가 우리는 기본으로 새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거기서 신규가 더 늘어나서 나올 때 어, 다섯 개, 열 개가 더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꼭 본인이 A코인이 있다고 해서 내려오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랜덤이기 때문에 그 내려오는 것도 랜덤인데 전산 입력상 열심히 활동하시고 열심히 하신 분들한테는 내려오게끔 로직을 했고요. 참고로 저희 그 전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 대한민국 전산 최고의 팀 두 팀이 기업으로 따지면 삼성전자, 엘지전자, 티비를 만든 그 회사 두 팀이 서로 오픈을 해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전산이 어, 상당히 고급 고퀄리티한 전산이고, 다음 주부터 탑재되는 거 보시면 정말 이 전산이 이렇게 멋질 수 있나, 어, 이제 이런 부분도 나오실 거고, 캐릭터도 저희가 이제 또 해놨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모티콘을 보내는데 아싸 콘도로 이틀에 십사 퍼센트 골프원아시아 재밌을 거 아니야, 그죠?
그거는 조금 시간이 걸린대요. 그 아싸 콘도로 이거에 요 말 들어가고 이렇게 이모티콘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감사합니다. 요런 거는 역동적인 거는 캐릭터 값이 좀 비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취합 취합해서 어 저희 개발팀의 장점은 최고잖아요. 만들어낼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발팀 그 멋진 캐릭터 또 프로그램 또 잘 할 수 있도록 진짜 음지에서 고생하시잖아요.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추첨하겠습니다. 길면 안 돼. 자, 어, 이 회차 경매 이 번 루이비통 일 번부터 백 번까지 받은 추첨 번호 중에 이거 한 번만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리 오세요. 눈을 감고 해주셔야 돼요. 자, 눌러주세요 하세요. 하세요. 눌러.
주세요.
한 번. 자, 이거는 바로 나온 거예요. 한 명 루이비통 빨간색 어?
바로 나왔어.
가져가실 분 번호는 팔십 팔십. 자, 네 개 넣으신 우리 저기 김태형 윤서현 사장님 빵이죠. 자, 감사합니다. 그게 바로 회사는 캐릭터가 소각이 됐고요. 팔십 번대. 자, 팔십 번대. 자, 번호 팔십오에서 팔십구 번 사이 있나요? 팔십오 번에서 팔십구 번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방송 보시는 분 중에 계시거나 녹화 중에도 보신 분 계시겠네요. 일단 여기 우리 사장님은 팔십 번대 있었나요?
잊어버렸어요.
빵이네요. 자, 그러면 누구인지 우리 성함이 김양림 사장님이 오픈을 하겠습니다.
김양님.
크게 얘기해 주시고요. 일로 오세요. 자, 루이비통 가져가실 번호는
번호를 번호를 보여줘, 번호를.
팔십칠 번이요.
자,
저 진짜
네. 자, 팔십칠 번 대신 저기 사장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회사는 주겠다는 거예요. 그 대신 많이 참여해 주셔서 캐릭터 우리가 천 명이면 백 개잖아요. 자, 이천 명이면 이백 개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그 해외 물류까지 다 계약을 했기 때문에 배송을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예, 근데 루이비통이나 이렇게 롤렉스 시계, 어, 자동차 이런 거는 본인 부담이에요. 배송 받겠다라는 건 본인 부담이니까 그 나라에서 현금 받고 싸게 다른 거 하나 사셔도 되고, 어, 참고로 저희는 명품만 하고요. 짝퉁인 경우, 짝퉁인 경우 회사는, 회사는 어, 열 배를 제가 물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선물 받는 루이비통이 천이백만 원이잖아요. 가격은 천이백만 원은 아니야. 정확하게 솔직히 얘기 드릴게요. 천구백육십사만 원 주고 샀어요. 그러면 어, 가짜다. 그러면 저희가 회사가 백 퍼센트 열 배를 물어드린다라는 거. 그래서 정말 명품으로 하고 속임 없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와인 가져가셨나요?
네.
아, 예. 자, 그렇게 하고 저희가 이제 경품 경매 꽉 찬 거. 자, 이 회차 경품 경매 삼 번 방에 올라와 있던 고급 와인 다섯 병인데요. 같은 거 다섯 병이 아니고요. 어, 요거 빨간 것도 고급인데 요거는, 요거는 어, 살짝 이렇게 보시면 먼지가 많이 껴있죠. 예, 와인 그 숙성 안에 들어서 상당히, 예, 요거는 단가가 무진장 비싸. 예, 요거 두 병. 제가 발음 이상해도 이해하세요. 플러스 빨간 거 세 병, 다섯 병을 택배로 보내드리거나 오셔서 수령하시면 되고, 자, 이번에, 이번에 추첨하실 분은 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번에 그 당첨이 되셨는데 어, 인터넷에서 생방송으로 보셨나봐. 근데 내가 인신공격한 게 맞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세요. 난 있는 그대로 얘기했어. 그분이 신발이 당첨이 됐어요. 세트. 근데 정말 다행스러운 게 뚱뚱한데, 뚱뚱한데 관절 얼마나 무리가 갔겠냐고. 그래서 그 신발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너무 비싼 신발이라 오늘 비 오는 날 물에 젖을까봐 그 신발 안 신고 쓰레빠 신고 오셨어. 자, 우리 송영수 사장님 나오시죠. 아, 기분 나빠? 이분 나오셔서?
아니, 아니.
자, 뜨거운 박수!
안녕하십니까.
아, 잠깐만. 저기 전에 여기 찾아올 남자친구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그러면 공개, 공개해도 돼, 공개해도 되겠다. 그죠? 같이 이거, 어, 그러면 이거 벗어도 돼요?
네, 이제 이제 찾아오라고 이제 우리 사업하자고. 네.
어, 오케이. 예. 인사하세요. 그 당첨되신 우리.
네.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골프원을 사랑하고 골프원에서 행운아가 된 지난주 경품의 행운아가 된 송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신발을 신어보셨나요?
네.
네, 신발도 일반 신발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너무
신어보니까 어때요?
네, 편안하고 좋았어요.
예, 정말 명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받아서 어, 정말 회원들, 우리 사업자분들 편안하게 신발 신으라고 드린 거예요. 그죠?
네.
예. 근데 실제 방송에 보신 분들 이렇게 보시지만 사실 좀 쪘어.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이 무릎 염좌 때문에 <laughs> 그래. 저기 요번에 거제도에 저희 행사하는 거 아시잖아요.
아, 비키니는 그때까지 열심히 빠져주면 입고.
예. 예, 비키니인데 저희가 거기에 그 상품에, 상품에 그 배려상이 있어요. 뚱뚱한데 비키니 입으면 괜찮아.
네.
그죠? 근데 남의 시선이라는 것도 있어. 그 시선을 최대한 어, 표현해 주신 분이 있어. 예를 들어서 비키니는 입었는데 좀 가릴 거 잘 가리시고 이쁘게 가리신 분들, 어, 거제도에서는 저희가 상품이 좀 많이 쏟아질 거고요.
네.
어, 정말 십구, 이십, 이십일 일 저희가 백 명 초대를 합니다. 어, 공정하게 해요. 저희는 자선사업가도 아니고요. 어, 여기 지금 본사에서 저희가 이제 한 며칠 있다가 안정화가 되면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공포했지만, 어, 주일날, 어, 부유한 청소년들 또 양로원 이렇게 좀 어르신들 초대해서 음식도 먹고 상품도 좀 주고 또 용돈도 주고 해서 나눔을 진짜 실천하는 멋진 골프원 아시아가 될 거고, 또 이렇게 또 받으신 분들은 일요일날 오셔서 교회 갔다가 오셔서 봉사하셔야 돼.
네.
예, 그래야 또 이 A코인도 잘 내려오고 해요.
아, 네.
예, 저는 함께 가는 분들하고만 같이 좋은 문화를 만들자라는 쪽으로 한 거고요. 어, 지금 이제 당첨하신 분은 뭐냐면 이 회차 경매방 삼 번 와인 다섯 병이죠. 자, 참가는 이십 명 백 에스 포인트니까 이백사십만 원이야. 그죠? 근데 내가 백 에스 포인트면 십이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걸 샀는데 이거 이백사십만 원의 와인을 받아갔다? 괜찮잖아요. 그죠?
네.
자, 요거는 바로 지급을 해드립니다. 이거는 현금 지급해드리진 않아요. 어, 일단 현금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삼천에서 일억 정도 이상 가져갈 수 있어야 현금으로 드리고요. 나머지 제품들은, 어, 이거는 드시라고. 와인 사실 고급 와인,
못 사 먹어요.
그죠?
선물 받아서.
네. 근데, 어, 여기 사무실에 장점이 있어요.
네.
keeping을 해놔도 돼. 본인이 사갖고 가서 경품 받았어. 근데 여기가 저녁 열한 시, 열두 시 되면 저희가 이제 조명을 지금은 방송한다 이렇게 했는데 카페 분위기가 또 이 조명이 돼요. 카페 분위기에 음악 들으면서 여기서 와인을 드시면서 keeping 해놓고 드셔도 돼. 근데 조금씩 없어질 수도 있어. 어? 그거는 또 나눔이라 생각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언제든지 본사 방문하셔서 편안하게 이렇게 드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십 명이겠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야. 나머지는 뭐라고?
꽝.
예, 나머지는 뭐라고요?
꽝.
예, 자, 그러면 이거를 왜 이렇게 해드리냐면은 지금 만약에 백 번이 나왔어. 그죠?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백 번까지 공이 있단 얘기예요. 그래서 어, 백이십 번대 것도 올리기도 하고 또 육백 명 것도 올리기도 하고 백, 나는 백 번째 됐는데 이게 백 번의 공이 없으면 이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맞, 맞음을 회원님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대로 이렇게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이게 오늘 마지막 경품입니다. 자, 우리 사장님, 자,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해보십시오. 눌러, 눌러, 눌러 하면 주세요 하세요. 눌러.
주세요.
자, 이게 벤치였다 얘기했죠? 이게 벤치였다 그러면 육십구 번. 그러나 여기서는 오케이.
꽝.
자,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게 아까 루이빙이었, 루, 루이비통이었다 그러면 사십구 번 난리 났겠죠? 지금은?
꽝.
지금은?
꽝.
예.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꾹꾹 누르면 안 돼요. 자, 육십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예.
꽝.
자, 이렇게. 자, 칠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여기서는
꽝.
자, 눌러주세요. 자, 역시 오십 번 지금은 잠깐만요.
꽝.
이게 원래 루이비통을 늦게 써야 되나봐. 실망감에 목소리가 확 줄었어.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예, 다시.
자, 나왔습니다.
아!
꺼주시고요.
우와.
자, keeping 하셔도 되고요. 어, 배송을 원하시면 저희가 배송을 해드립니다. 일단 저희가 준비된 제품 일단은 많이 준비를 해요. 막 주기도 하고. 그래서 어, 어쨌든 keeping해서 드셔도 되고, 세 병만 가져가시고 두 병 keeping하셔도 돼요. 보관료 받지 않고요. 근데 가끔가다 양이 조금은 줄 수는 있어. 자, 오늘 우리 몇 번? 자, 이 회차 경매방 삼 번 와인 세 개, 그리고 고급, 최고급 와인 두 개, 당첨 번호는 십 번 미만입니다.
십 번이요?
십 번 미만입니다. 자, 우리 사장님이 얘기해 주십시오.
팔 번.
팔 번입니다.
야,
네.
감사합니다.
내 번호는 내 칠 번인데 팔 번이냐?
아, 아까비.
칠 번이야, 칠 번.
자, 요렇게 해서
야, 이렇게 많이 나잖아, 지금. 팔십이, 팔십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어 저희 그 골프원아시아 플랫폼 속에 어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퍼센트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어 원금 플러스 이자. 자, 해외 분들 지금 계속 가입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나라에 지사를 주는 거예요. 회사와 똑같은 지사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리더분이 전체 책임을 지는 거예요. 만약에 거기에서 돈 입금이 안 되거나 유에스디가 안 되거나 했을 경우 그 지사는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지사가 알아서 책임을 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해외에 전화번호 없다, 당연히 없지. 우리는 공일공 네 자리 네 자리잖아요. 근데 캄보디아는 틀리고요. 중국은 일로 시작돼요. 일삼오에 뭐뭐뭐뭐에 뭐뭐뭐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전화번호에 너무 민감해하지 마시고 어, 일 대일 문의창으로도 항상 가능하고, 우리 텔레그램이나 카톡에 또 소통방 있잖아요. 그게 항상 열려 있으니까 그게 물어보시면 되고, 전화번호 없다고 없진 않아요. 전화해도 통화가 국제전화잖아요. 그리고 유에스디티를 내가 붙이는 순간 거기에 자동으로 승인이 되게끔 회사 구조가 돼 있으니까요. 해시값 안 붙이셔도 돼요.
네.
예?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음 주에 더 밝은 모습으로, 어, 오늘이 즐거운 토요일이죠.
네.
자, 다음 주는 수요일이에요. 자, 수요일까지 어, 여러분들이 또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꼭 갖고 싶은 물건들 있으면 또 건의를 해주시면 경품경매에 또 많이 반영을 할 것이고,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송금을 보름 동안 단 한 건도 안 보내주신 분이 없다 보니 저희, 저는 골프공을 좋아해요. 골프공을 좋아하니까 이게 회사 재정이고, 그러니까 어, 회사를 믿고 어, 그리고 언제든지 본인이 현금화를 할 수 있을 만큼만 저희는 캐릭터가 내려오는 거고, 넘었다 하면 저희가 무리가 가든 반만 소각해도 어디야, 그죠? 예, 그래서 안전하게 가니까 일단은 어, 지금 날씨가 이제 곧 환절기도 돌아올 것이고 비도 많이 오고 습기도 덥고 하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전화 통화로 쉽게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고, 어, 일단 여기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인터넷 또 생중계 이렇게 또 보셨지만 어, 본인이 루이비통 안 됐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또 벤츠도 있고 루이비통 말고 저희가 또 샤넬 걸 또 준비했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올리면 어, 지금은 골격을 만드는 거잖아요. 이런 식의 골격의 시스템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가겠다라는 호흡을 맞추는 시스템의 그 서로 알아가기잖아요. 회사와 회원들 간의 알아가기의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회사를 믿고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